벚꽃비 내리는 여의도. 여의도는 봄꽃으로 봄봄하다. 4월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나 서울의 대표적인 벚꽃 명소로 손꼽힌다. 분홍빛으로 물든 벚꽃길을 따라 산책하기 좋은 벚꽃 명소이다. 만개한 벚꽃을 배경으로 인생사진 남기기 좋은 서울 대표 여행지이다. 보랏빛 파라다이스 세상. 보라빛 꽃에 둘러싸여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곳이다. 하얀 벚꽃과 분홍빛 진달래가 펼쳐져 있어 아름답다. 봄 진달래와 인생샷을 담을 수 있는 부천 여행지이다. 보라빛 핑크빛으로 가득해서 인생사진 촬영 가능하다. 보고 있는 게 현실인가 싶을 정도로 동화 같았던 여행지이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수선화 축제. 화담숲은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생태수목원으로 매년 봄마다 봄 수선화 축제를 개최합니다. 약 37종의 수선화 10만 송이가 화담숲과 곤지암 리조트 전역을 아름답게 수놓습니다. 자작나무숲과 탐매원에서 수선화와 함께하는 풍경은 많은 방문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봐도 봐도 좋은 겹벚꽃. 마음을 여는 절이란 이름의 개심사. 봄이 떠나면서 마지막 선물 겹봄꽃을 주고 갔다. 청벚꽃은 직접 보니 환상이고 감탄이 나온다. 벚꽃이 화사하고 아름다운 봄이다. 하늘에서 벚꽃이 눈송이처럼 나무에 내렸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늦게까지 벚꽃을 볼 수 있는 개심사이다. 수선화 꽃바닥길. 충청남도 민속문화재 23호로 지정된 전통가옥. 매년 봄 수선화가 백년고택을 노랗게 물들인다. 수선화꽃 밭이 환상이고 꽃은 예쁘다. 수선화는 활짝 피우고 내 마음은 방긋방긋하다. 수선화가 만개하니 이곳이 천국이다. 아름다운 경포대에서 즐기는 벚꽃놀이. 한국 전통 문양에 가장 어울리는 벚꽃. 바람에 흔들리는 벚꽃의 움직임에 봄의 따스하고 활기찬 기운이 느껴진다. 경포대에서 바라보는 경포호수. 거울같이 맑은 수면 위에 벚꽃의 흔들림이 경쾌하게 아름답다.
청록의 설레임을 만난다. 아름다운 경관으로 영화 CF 촬영지로 유명해진 곳. 노란 유채꽃과 녹색 청보리를 함께 만날 수 있어 좋다. 아름다운 풍경 덕에 드라마 영화 CF 촬영지로 유명하다. 온통 초록색 물결 눈이 맑아지는 행복을 느껴보자. 끝없이 펼쳐진 초록 물결의 마음이 편해진다. 매화를 찾아 떠나는 탐매 여행. 선암사는 지금 온통 겹벚꽃 세상이다. 직접 눈으로 보니 감탄하게 된다. 어디에서 사진을 담아도 인생사진을 담을 수 있다. 기대 이상으로 예쁜 겹벚꽃. 겹벚꽃을 보고 나니 이제 봄을 보내야겠다. 고귀한 꽃을 만나 행복한 날이었다. 향긋한 절친 선암사에서 선암매에 흠뻑 취한 하루였다. 느림의 섬 청산도는 쉼표다. 도시를 떠나 청산도로 오세요. 치유하고 싶은 사람 다 오세요. 느림을 통해 행복을 배우는 슬로시티 청산도. 청산도에서 건강과 행복을 충전해보세요.
벚꽃 눈 내리는 날. 벚꽃 눈이 내리는 보물 단지 아니 보문단지이다. 봄 경주에서 만나는 행복한 풍경 그림 여행지이다. 벚꽃길에서 추억은 깊게만 쌓여간다. 호수 따라 이어진 아름다운 왕벚꽃길은 경주의 풍경 맛집이다. 벚꽃을 보며 잠시 삶의 고민을 내려놓는다. 진해 대표 벚꽃 명소 여좌천. 여좌천에 심어진 366그루의 벚나무. 팝콘처럼 하얀 꽃송이가 가득 피었다. 눈부시게 아름다운 여좌천은 빛이 난다. 천천히 산책을 즐기면서 여유롭게 벚꽃을 감상할 수 있다. 진해 여좌천 벚꽃을 보니 여기 오길 잘했다. 팝콘처럼 핀 벚꽃이 여행객들의 마음에 설레임의 나무를 심는다. 봄바람에 흔들리는 노란 설렘. 노란 유채꽃이 봄바람에 춤을 춘다. 흔들리는 유채꽃의 설렘이 내 가슴까지 들어온다. 화려한 튤립의 노란빛의 꽃이 그림 같은 순간이다. 지금 이곳은 노랗게 물든 천국의 풍경이다.
봄의 가장 아름다운 섬 가파도. 청보리가 춤추는 그곳 가파도를 찾았다. 청보리가 넘실 때는 작은 섬 가파도. 짙푸른 아름다운 바다 색과 어우러진 제주의 멋스러운 풍광을 담아낸다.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가파도는 지금 걷기 좋은 시기이다. 느리게 흐르는 가파도에서 힐링이 되는 시간을 만날 수 있다.